조태용 전 국가정보원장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내일 오전에 열립니다. 내란 특검의 조태용 전 국가정보원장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단순한 법적 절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국가의 근간을 흔든 중대한 범죄에 대한 응징이며 윤석열의 내란을 방조한 자에 대한 역사적 심판입니다. 특검이 밝힌 혐의는 충격적입니다. 정치 관여 금지 위반, 직무유기, 증거인멸 위증, 허위공문서 작성, 이 모든 혐의는 국정원장이라는 막강한 권한을 가진 자가 그 권한을 국민이 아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게 충성하는 데 사용했다는 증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밤 아홉 시 조 전 원장은 대통령실에 호출돼 비상계엄 선포 계획을 직접 인지했습니다. 이는 국가의 안전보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으로 국정원법 제십오 조에 따라 즉시 국회 정보위원회에 보고해야 할 의무가 있다 하지만 조 전 원장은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은 단순한 태만이 아니라 합법적 책임을 저버린 직무유기입니다. 그자가 침묵한 한 시간 이십오 분 동안 국회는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했고 국민은 아무런 정보도 받지 못했으며 윤석열은 비상계엄이라는 반헌법적 조치를 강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조 전 원장은 국정원의 씨씨티비 영상을 국민의힘에게는 제출하고 민주당에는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국민의힘 해당 영상을 바탕으로 헌재에서 윤석열의 체포 지시가 없었다는 주장을 펼쳤고, 이는 헌재 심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정치적 공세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국정원은 대통령의 직속기관이지만 정치적 중립은 그 존재 이유이며 국민의 실리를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 중립이 깨지는 순간 국정원은 더 이상 국가의 안전을 지키는 기관이 아니라 권력의 입맛에 따라 움직이는 정치 공작소로 전락합니다. 조태용 전 원장은 헌재에서 비상계엄 관련 문건을 받은 적 없다 증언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정원 씨씨티비에는 그가 대통령 집무실을 나오며 문건을 챙기는 모습이 명백히 포착됐습니다. 단순한 기억의 오류가 아닙니다. 국회의 진실을 왜곡하고 헌재의 판단을 흐르게 한 중대한 위증입니다. 그뿐입니까? 지난 삼월 서울 삼청동 안가휘동에서 윤석열과 만난 자리에서 조 전 원장은 비상조치라는 말을 들은 적이 없다고 증언했다지만 당시 회동에 참석한 다수 인사들은 비상조치 발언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특검과 헌재는 이 진술을 바탕으로 조 전 원장의 신빙성에 강한 의문을 제기하였습니다. 국정원장은 단순한 공무원이 아닙니다. 국가의 위기 상황을 감지하고 국민의 안전을 위해 진실을 전달해야 하는 헌정질서의 파수꾼인데 국회와 헌재에서 거짓말을 말하고 증거를 은폐하고 문건을 숨겼다면 그것은 단순한 위증이 아니라 국가기관을 기만한 중대한 헌정파괴행위입니다.
그런 자가 구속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법은 누구를 위한 것이고 헌법은 누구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까? 국정원장이 헌법을 흔들었는데 구속하지 않는다면 누가 책임지겠는가? 그 책임을 묻지 않는다면 이 나라는 어디로 가겠습니까?